이제 승부는 퍼트 싸움인데요. 유희관 선수의 거리가 조금 더 멀어요.
약간 왼쪽?
네, 오르막성 버디펀 남겨놓았고요.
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유희관 선수의 버디 펫.
엥?
네?
오케이.
아, 오빠 괘씸해서 안 돼. 오빠 마크. <laughs>
해, 쳐, 나 홀아웃 해 그럼? 응. 아니 먼저 쳐.
이제 정말 중요해진 이혜정 프로의 버디 펫인데요.
네, 우측 안쪽 라인을 봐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저도 약간.
그치, 이건 안 빼겠지.
아니야, 몰라. 구멍 뚫려 있어서.
표정이 약간 불안하죠?
몰라.
프로들도 저만한 거리를 제일 부담스러워합니다.
네.
않아 이거.
유희관 선수를 보면 더 집중이 어려울 텐데요.
정면샷 주세요. 저거 안 봐도 돼.
아, 나 진짜.
멘탈 안 좋네, 혜정이. <laughs>
아, 언니보다 좋죠.
그런 것 같긴 해.
정면샷 주세요. 계란 조식 같은.
그런 것 같긴 해요.
이혜정 프로의 자존심이 걸렸습니다. 버디 펫.
오케이, 둘 다 오케이?
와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진짜 미쳤네.
오케이.
와, 이거 실화야?
야! 킬러다! 킬러, 킬러!
와, 와, 나 좀 쳐보자. 오빠 거기 아니야.
두 선수 모두 파를 기록을 했죠.
나 좀 쳐보자. 나 좀 쳐보자.
이거 왜 못 넣는 거야, 이거를?
아, 나 좀 쳐보자.
킬러! 이거 왜 못 넣어?
와, 뭐야?
킬러!
그니까 이걸 왜 못 넣어?
한 명 더 늘었다, 재물이! 지금 여자 프로 선수들이 저를 기피하고 있어서, 네, 거의 뭐 여자 프로 선수의 킬러로 지금 소문나고 있는 것 같아서 내년에는 또 어떤 여자 선수, 프로 선수와 맞붙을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네. 내년도 가는 거죠? 시즌 5 되는 거죠?
제가 저번 인터뷰 때 이어폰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게 정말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.
야, 이거 아깝다 근데 이거.
아, 진짜 아깝다.
왜 그래? 아.
말린 거지 시간이 안 돼.
우와. 아, 나 지금 멘탈 붕괴. 뭐지?
아, 나 늘리면 안 돼. 다시 잡아야 돼.